그 사람들 하는 얘기에 홀려갖고 내가 약간 팔랑귀여갖고 내가 몇 억을 투자한다는 되게 위험한 짓이라고 생각하거든. 아, 여긴 좋으니까 나는 십오만 원 내고 다녀야지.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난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. 그게 만약에 된다면 기업이 진출했지. 알아보는 사람 이십 퍼센트, 완전히 그 급들을 다 알아. 막 리스트도 알고 있는 사람 이십 퍼센트, 전혀 모르는 사람 삼십 퍼센트, 중간 구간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이 오십 퍼센트 비율을 늘리는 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나 생각해. 이 오십 퍼센트를 육십 퍼센트를 만들거나 칠십 퍼센트를 만드는 게 낫지, 실제로 기구에 대해서 조예가 좀 있거나 되게 좀 잘 알고 이게 어떻게 정확하게 사용했을 때 자기 몸을 바꿀 수 있고 이런 걸 아는 사람은 실제로 얼마 안 돼. 우리 체육관에서 몇 명 안 돼. 그래서 뭐 진짜 뭐 일일 입장을 엄청 많이 다녔던 선수 출신의 다른 센터의 트레이너나 이런 사람 아니면 잘 모르거든. 아무리 매니아라고 해도 잘 몰라. 경력이 그렇게 오래되거나 그런 사람 아니면. 근데 그런 사람이 드물어. 근데 그 사람들 몇 명을 위해서 내가 하이엔드급으로 엄청 무리해서 간다는 건 엄청 리스크. 그게 아다리가 맞아 진짜 잘 풀릴 수도 있지만 나는 안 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. 그 사람들 몇 명 때문에 그 사람들 하는 얘기에 홀려갖고 내가 약간 팔랑귀여갖고 내가 몇 억을 투자한다는 되게 위험한 짓이라고 생각하거든.
막연히 소비자들이 좋은 걸 깔면은 다 알아줄 것 같아서 엄청 높은 기구를 사는 거는 반대하시는.
근데 만약 그렇게 됐을 때 한 달 회원권 기준으로 따졌을 때 십오만 원 정도 된다면 그걸 깎는 게 맞지. 근데 십오만 원을 받을 수는 있지만 들어오겠냐고. 그렇게 많은 인원이 십오만 원을 내면서까지 들어오겠냐 이거죠. 아, 여긴 좋으니까 나는 십오만 원 내고 다녀야지 이런 사람이 있긴 있어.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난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. 만 원, 이만 원 차이면 오겠지.
자유경제 시대에서 시장이 그렇게 형성돼 있으면 모르는데 삼만 원, 사만 원, 오만 원, 육만 원이지 십오만 원 좀 과하고. 저는 운동을 막 좋아하거나 잘하는 건 아닌데 그 파나타 거기 가니까는 일일 회원권이 오만 오천 원인가? 그러더라고요. 근데 가봤는데 나는 그렇게 좋다고 느끼진 않았어요. 근데 주말에 가니까 보면은 아는 사람 많이 만났거든요. 뭐 선수들 많이 오고 해서 인사하고 다 했는데 주말 그 일일권이 엄청 많이 나온대요. 근데 그게 나처럼 순간적으로 궁금해서 오는 것 뿐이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진짜 그렇게 좋은 것 같아? 라고 하면 그냥, 그냥 와봤어. 그냥 이 정도? 우와 진짜 최고예요. 이런 사람 난 못 봤어요. 그냥 궁금해서 한두 번 올 정도? 지금은 그런 일일권도 그때 오픈했을 때만 반짝하고 확 올라왔지 지금은 없잖아요.
아니, 어디라고 말 못하지만 내가, 내가 아는데도 이십오억 투자했다가 추가로 육억 더 투자했고 총 삼십일억 투자했거든.
네.
손익분기점을 삼 년을 잡고 시작했는데 일 년 반 정도를 해보니까 절대 안 되는 거지.
와.
손익분기점이 무서운 게 그동안 한 푼도 못 버는 거잖아. 그 이후부터 돈을 버는 건데 그게 오 년, 육 년이 됐을 때 그걸 누가 기다리냐고. 투자한 사람들이. 그러니까 삼 년 안에 무조건 다 뽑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빠, 빠그라진 건 아니고 두 명이 나갔더라고. 뭐 지역 얘기하면 너무 티나서 안 돼.
그게 만약에 된다면 기업이 진출했지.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돈이 되면 하거든. 뭐 그런 거 없어. 무조건 돈 되면 하잖아. 중소기업을 떠나서 대기업까지 갈 것도 없고, 뭐 중소기업만 예를 들면 중소기업 좀 우리가 알만한 중소기업이나 뭐 그 지역에서 좀 인지도 있고 이런 중소기업은 투자해서 한 천억도 만들 수 있잖아.
네.
그런 기업들은. 근데 천억 투자해서 뭐 부지랑 다 사갖고 수영장까지 껴갖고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는데, 얘네가 봤을 때도 이건 돈이 안 되니까 안 하는 거거든. 돈 되면 다 하지. 왜냐면 거기서 세금을 또 자기네가 하는 제조업이나 뭐 다른 거보다 체육시설업은 세금을 적게 내거든. 그러니까 어, 여기서 세금을 좀 적게 내니까 이게 약간 돈의 순환 때문에 체육시설업을 낼만 하거든. 안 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 이거지. 큰 돈은 안 된다.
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센터를 잘 한다? 이런 애들은 월세를 잘 깎는 애들이 그냥 센터를 잘하는 거지, 운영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잘 한다 이런 애들 보면은 터무니없이 잘 깎아서 들어가. 기구가 좋고 이것도 중요하지. 근데 진짜 수입기구 이것도 중요하지만 월세가 제일 무섭잖아요, 우리가.
그치.
그러니까 비이피를 건드리는 가장 큰 요소인 그 월세를 잘 건드리면 거의 다 성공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공간이 좀 나온다, 기구가 많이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데는 이제 천 스타트야. 천만 원 미만이 찾기 힘들어.
네.
또 처음에 초기 자본에서 많이 차지하는 게 천만 원 정도 월세 내는 데는 이, 삼억이란 말이야, 보증금도. 그러면 기구 넣고 인테리어하고 또 냉난방기 넣고 간판하고 뭐 하면 얼추 진짜 잘했다면 십억 가까이도 가거든. 그럼 그거를 뽑기까지의 시간을 정확하게 계산은 안 돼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이 시작하는 애들이 많이 좀 힘들지.
아직 고단가를 낼 소비자들이 한국에서는 인식이 아직 없다.
근데 이게 희망 고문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그렇게 해서 뽑는 애들이 있긴 있어.
있어.
드물지만 있은, 있, 있긴 있어.
한 명이 가. 어.
십만 원, 달에 십오만 원, 십만 원 이렇게.
어.
아니 그냥 프리세일에 프리세일에 이십억 떴잖아요.
음.
그러면 무지막지한 거야. 왜? 끝난 거야. 그냥 친 거야.
벌써 수익이니까.
어, 들어간 돈보다 나왔잖아. 근데 이런 것들을, 그러니까 우리는 형이나 나나 너무 오래 굴러먹었으니까는 아 부럽다, 아 좋겠다 요 정도인데, 나한테 그런 정도의 행운이 올 거라고 생각 자체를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평균치를 계산하고 뜨면 감사하고 안 뜨면 만다인데, 어린애들이 착각하는 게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. 근데 그건 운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노력이 아니야. 운이 들어가야 돼. 나는 사업은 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운이 들어가야 되는데 운 안 들어가고 네가 노력만 해서 잘 된다? 아, 말도 안 되는 얘기야. 그런 게 어딨어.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근데 애들이 그걸 모르고 진짜 희망 고문이지. 제 친구는 이렇게 해서 했다는데요? 너가 한 게 아니잖아. 너가 그렇게 잘 된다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이런 게 좀 많지. 좀 많아.